관세음보살. 예, 먼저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국내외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새로들 많이 들어오시는데 진심으로 환영하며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중이라는 글자가 떠 있으면 이미 구독 중입니다. 그리고 광고도 한 30초 이상 넉넉히 봐주신다면 불교대학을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이곳 무일선원의 도량 안에 있는 7개 대나무 군락지 가운데 한 곳에서 행운과 희망의 꽃이라고 알려진 대나무 꽃이 만발했습니다. 대부분 대나무는 60년마다 한 번 핀다는데 무일선원 무문관 선방 개원 21년 만에 이런 기적적인 일을 보니 저로서는 감회가 아주 새롭습니다. 예, 꼭 한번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시면 선물로 성취의 열매인 대나무 열매를 조금씩 떼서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10마리의 소가 절에 나타나다입니다. 예, 10가지 소그림이 있는 심우도 또는 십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절벽화에는 소그림들이 들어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다 심우도입니다. 제가 연초에 소는 마음이다, 신축년 흰소를 찾아 나서다 라는 주제로 법문을 하면서 조만간에 그 유명한 심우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다고 하였는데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저희 불교대학 대구 큰절에 있는 심우도 그림을 띄어가면서 10가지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 심우도 또는 십우도는 절벽화에 많이 등장합니다. 따라서 유튜브 불교대학 엘리트 불자라면 이 기회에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중요한 불교 상식입니다. 우리가 보통 접하는 십우도는 맨 처음 중국 송나라 곽암스님이란 분이 처음 그렸습니다. 불교 수행의 과정을 10장의 그림으로 표현했던 것입니다. 예, 이 심우도가 유명한 만큼 여기에 대한 설명도 스님들마다 다 제각각이라서 배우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헷갈리는 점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오늘 보편적 소재, 보편적인 언어로 최대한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10장의 그림 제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 좀 어렵더라도 끝까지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절벽화에는 이 소그림, 심우도가 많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 엘리트 불자, 유튜브 불교대학의 학생 신도가 심우도 그림을 보고도 아무 그 의미 내용을 모른다면 어떻게 유튜브 불교대학 엘리트 불자라고 하겠습니까? 예, 끝까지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심우입니다. 찾을 심자입니다. 소를 찾다 입니다. 둘째는 견적입니다. 볼견자 자취 적자입니다. 발자국을 보다, 소 발자국을 보다입니다. 셋째는 견우입니다. 예, 볼견자 소우자, 소를 보다입니다. 넷째는 득우입니다. 얻을 득자입니다. 예, 소를 고삐로 잡는다, 이런 뜻입니다. 다섯째는 목우입니다. 칠목자입니다. 예, 소를 치다 또는 소를 길들이다, 이런 뜻입니다. 예, 여섯째는 기우귀가입니다. 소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다입니다. 기우귀가, 이런 그림들 들어보셨죠? 예, 일곱째는 망우존인입니다. 망우, 이절망자, 소는 없고 존인, 사람은 있다. 소는 없고 사람만 있다 입니다. 예, 여덟째는 인우구망입니다. 인우구망, 사람도 소도 다 없다입니다.
아홉째는 반본환원입니다. 예, 본래 근원에 돌아오다입니다. 반본환원. 이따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열째는 입전수수입니다. 예, 여기서 전자는 저작거리 전자입니다. 즉, 저작거리 시내로 나가서 수수, 손을 내밀다입니다. 예, 지금부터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가능하면 쉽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렇더라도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예, 우리가 이게 나라고 하면 중생심에 기인한 가, 요즘 말로 말하면 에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나가 있는데 그것은 불심, 부처님 마음에 바탕한 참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고적인 나, 참나의 나, 이 두 가지가 있다 이 말입니다. 예, 그걸 우선 전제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삶이 어려울 때, 그리고 마음이 아주 허전할 때 자기의 모습, 자기의 마음을 찾아놨습니다. 그래서 심우, 마음이라 그랬죠. 소적 마음을 찾는 것이지요. 이렇게 나라고 하는 존재가 어떤 것인가 하고 마음을 낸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를 발심이라고 합니다. 예, 뭐 힘들어서 절에 오거나 또는 마음이 너무 허전해서 절에 발심해서 올 경우라고 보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의도적으로 자기 흔적, 자기가 살아온 발자취를 또 더듬게 됩니다. 바로 견적이지요. 소 발자국을 보는 그런 일이 됩니다. 그 다음 이 세 번째는 객관의 잣대로 자기 마음, 자기 자신을 관찰하게 됩니다. 바로 견우입니다. 예, 이것도 수행 단계이기 때문에 그냥 되진 않고 공부 중에 이런 단계가 나타난다고 봐야 합니다. 예, 예를 들어 화라는 이 마음이 막 일어난다면 그 마음을 또렷이 보라는 것입니다. 견우, 예, 소를 본다입니다. 그 다음은 자기 마음, 자기 자신을 소고삐 잡듯이 아주 탁 낚아채야 합니다. 바로 얻을 득자, 득우입니다. 예, 여기서 계속 수행을 더 계속 해가야 합니다. 그런 뒤에는 자기 마음, 자기 자신을 길들여야 합니다. 바로 목우입니다. 칠목자인데 길들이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소를 길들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어난 화, 이 화를 다스려야 하는데 그 화를 위해서 보라 했지 않습니까? 그 화를 정확하게 보면 이제 덕우가 되고, 덕우가 되면 이제 목우가 되는 거죠. 그러면 화가 다스려집니다. 그러면 서서히 그 자리에 참마음이 나타납니다. 이때 이 소그림은 반은 황색, 반은 흰색으로 표현이 됩니다. 왜 그러냐? 중생심은 황색이고요. 중생심, 즉 화내는 마음이 반쯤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불심, 바로 청정한 그 마음이 흰색으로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심이 반 생기는 것이죠. 예, 중생심과 불심이 같이 존재하는 그 단계가 바로 이 목우의 단계입니다. 예, 그래서 목우의 그림은 반황색, 반흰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더 해가면 이제 유유자적이 됩니다. 예, 피리를 불면서 낭만을 즐기면서 소 타고 기우귀가라 했잖아요. 소 타고 마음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아까 반쯤 남아 있었던 그 마음은 다 가라앉고 아주 평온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도 완전히 흰 소입니다. 흰 소 타고 기우귀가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공부 단계입니다. 예, 그 다음은 또 수행을 계속해 가면 이제는 에고의 마음 자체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중생심이 완전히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나 본래 모습, 불심에 기인한 참나의식만이 홀로 남습니다. 바로 망우존인입니다. 망우존인, 즉 소는 없고 사람만 있습니다. 소는 없다는 것은 에고의식이 완전히 없어졌다. 그렇게 보면 돼요. 예, 그런 후에 더욱더 정진을 해가면 참나의식, 참나라는 것도 없어집니다. 그저 텅 비게 됩니다. 그래서 심우도 그림에서는 원 하나로 나타납니다. 바로 인우구망입니다. 사람도 소도 없어진 자리입니다. 이해가 되죠? 제가 지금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보여지는 모든 것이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저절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본래의 자리, 근원의 자리에 돌아가면 자연과 합의를 합니다. 그리고 진리와 하나가 됩니다. 심우도 그림에서는 반본환원이라 해서 꽃피고 새 지저귀는 자연이 아주 잘 그려져 있습니다. 이쯤 되면 완전한 진리의 체득인데 여기까지의 경지도 대단하지만 대승수행자는 여기서 머무르지 않고 마을 한복판 저작거리로 내려가서 중생들에게 손을 내밀고 가르침을 내립니다. 예, 심우도에서는 입전수수라고 제목을 붙이고 있습니다. 예, 입전수수. 아주 참 대단한 결론입니다. 예, 우리가 수행을 제대로 잘해서 끝에 우리 회향은 전체 중생들에게 해야 한다. 그런 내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모든 불자들은 이 삶을 부처님을 모델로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우리 부처님은 깨달음을 이루시고 거기서 열반에 드시거나 혼자 법락을 누리지 않으시고 우리 중생들 속으로 깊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러한 점이 우리 부처님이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예, 전체를 다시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의 수행은 마음을 찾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 에고적 마음이 다스려지면 참마음, 참나가 드러나는데 종국에는 그러한 참나 의식도 없어져야 합니다. 그리하여 마음 안팎의 평화가 펼쳐지면 이를 자기 자신에 국한시키지 않고 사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행의 완성은 자비행, 전법, 포교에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 이 심우도, 십우도의 결론입니다. 예, 오늘 내용을 좀 여러 번 들어보시면 좋겠고요. 우리가 열심히 수행을 하셔서 심우도, 십우도의 그림같이 그러한 결과가 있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기도 축원을 드립니다. 예, 이 수행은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하면서 늘 목표는 우리 부처님처럼 우리 이웃들과 그 삶을 같이 하겠다. 예, 이런 대승 보살도 정신이 살아 있어야 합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수행 자체가 자기 욕심에 국한할 수도 있습니다. 예, 심우도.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소는 우리의 마음이고 소를 잘 찾고 나중에는 소마저도 잊어버리고 이웃들과 함께하는 거룩한 보살행, 그것이야말로 우리 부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친 메시지다. 이것을 소 그림 10개로 나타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